들어가자.
이거 찍는 거야?
응. <laughs> 마그넷이 스위스에서 8유로 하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비싸서 못 샀는데 그것도 나중에 후회되더라. 그냥 그때 살 거야 이렇게.
너 마감 진짜 사야 돼.
근데 그 마그넷 들고 들어가도 되나?
보자.
얘네 이거 너무 귀여운데. 뚱땅 뚱땅.
저 사람을 찍는 거야?
<laughs> 근데 안 잡혀. 내 유럽 느낌 나나?
약간 뭔가 같아.
야, 근데 나 드레스덴 기도 1도 안 했. 그야 기대 1도 안 했거든.
아니, 그래 내가 독일이 좀 그래. 독일 자체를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 너무 좋아.
맞지? 아, 근데 약간 기대를 안 해서 예쁜 것 같기도 해.
어, 맞아.
기대를 안 하면 실망도 안 하잖아. 근데 몰라, 예뻐.
어, 좋아.
헉, 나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. 이거 내가 간 나라 이거 가방에 붙이는 거. 그래서 내가 이거 한국도 있어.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? 야, 너무 예뻐. 비수기 유럽은 아파요.
이렇게 하면 촬영이 되는 거야?
어, 촬영되고 있어. 안녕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<laughs> 저기 비행기 지나간다. 야, 니 여기 어떻게 올라갔냐? 야, 도전, 도전. 야, 미쳤어. 야, 개 높아.
너 더 높은 거 같다니까?
아니? 으아, 무서워.
한국도 이 시간에 이렇게 어둡나?
몰라. 지금 한국 아니야.
<laughs> 근데 나 이렇게 고요한 유럽의 밤이 처음이야. 여기 진짜 고요하다. 그치?
이게 드레스덴이라서 되는 것 같아. 해먹었잖아.
맞아.
아, 그때 진짜.
치킨, 뭐라 해야 되지? 마트에서 즉석 조리 거기서
5분만 돌리면 되는.
우리 파스타도 이게 버섯이지? 헉, 맛있겠어.
야, 진짜 맛있겠다. 야, 졸라 큰데.
우리 다 먹을 수 있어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알잖아. 고기는 어때?
진짜 맛있어.
여기도 크리스마스 되면 불이 다 켜지겠지? 맛있겠다. 야, 근데 여기 요거트 진짜 싸.
맞아. 푸딩 먹을래? 아, 근데 너무 많아.
맞아, 너무 많아. 근데 우리 만약에 이거 먹으면 이걸로 충분해.
어, 맞아. 물 사자.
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근데 이거 어떡해? 약간 무력으로 하는 건가? 어, 됐다. 벌써 맛있겠다. 야, 근데 이게 그거 없어. 아, 그래서 있네. 근데 얘 말이 없어. <laughs> 얘 완전 꽁꽁 얼었는데?
아, 진짜?
내가 생각해도 비주얼이 아니다. 맞지?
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좋은 냄새나.
자체 주문.
예?
이거 한번 이렇게 파볼까?
네.
안 파져요. <laughs> 어떡해? 컷. 근데 이렇게 테라스가 예쁜데 테라스에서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.
왜?
너무 추워서.
아, 지금 독일에서 여름에 여행하나 봅니다.
어. 야, 케이크 종류 봐.
반겨.
야, 빨리. 맛있겠다. <gasps> 자, 일단 1인 1케이크 하고. <laughs>
진짜 맛있겠다.
나는, 아, 이거 맛있겠다.
어, 맞아, 맞아.